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정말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갑자기 연락을 끊었다거나, 가족 모임에서 어색한 분위기가 흘렀다거나, 직장에서 동료들이 왠지 저를 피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말입니다. 사실 이런 일들의 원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주 사소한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 때문일 수 있거든요. 특히 오늘 말씀드릴 5가지 이야기는 정말 조심해야 할 내용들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의 실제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을 함께한 절친한 친구가 있으셨어요. 학창시절부터 시작해서 결혼하고 아이 낳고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40년을 넘게 우정을 지켜왔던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단 한마디 말 때문에 그 긴 우정이 순식간에 끝나버렸습니다. 그 한마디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 중 하나였어요. 그분은 그때까지도 자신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모르셨다고 해요. 그저 평소처럼 대화를 나누었을 뿐인데 친구는 그날 이후로 전화도 받지 않고 만나자는 연락에도 응하지 않더랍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분명히 나쁜 의도는 없었는데 왠지 모르게 상대방이 불편해하는 것 같고 관계가 어색해지는 경우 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말을 아끼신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분들일수록 자신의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요? 바로 말의 힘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과의 관계를 만들기도 하고 깨뜨리기도 한다는 걸 경험으로 체득하신 거죠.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를 모르시면 언젠가 여러분도 소중한 사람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알고 계시면 더욱 깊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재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복권 당첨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언론에서는 항상 행복한 모습만 보여주지만 실제로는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미국의 한 연구 결과를 보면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중 약 70%가 몇 년 이내에 파산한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당첨 사실을 알리는 순간부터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연락이 끊어졌던 친구들이 나타나고 투자하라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게 됩니다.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도와주려고 하죠. 하지만 한번 시작하면 끝이 없어요. 더 무서운 건 돈을 빌려간 사람들이 갚지 않으면서 오히려 당첨자를 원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직접 목격한 이야기도 하나 들려드릴게요. 저희 동네에 사시는 한 분이 계셨어요. 평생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시고 퇴직하신 분이었는데 퇴직금으로 받은 목돈이 꽤 되셨나 봐요. 아마 몇억 정도 되셨을 거예요. 그분이 동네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좀 여유가 생겼어. 투자도 좀 해보고 싶고 자식들한테도 도움을 좀 줄 수 있겠어. 뭐 나쁜 마음으로 하신 말씀은 아니었죠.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어떤 분이 접근을 하셨어요.
형님, 좋은 투자처가 하나 있는데 관심 있으시면 소개해 드릴까요? 원금은 보장되고 수익률도 좋아요. 처음에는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대요. 그런데 정말로 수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더 큰 금액을 투자하게 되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도 짐작하시겠지만 결국 모든 돈을 잃으셨어요. 알고 보니 처음에 수익을 준 것도 더 큰 돈을 끌어내기 위한 미끼였던 거죠. 그분은 지금도 그때 입만 다물고 있었으면 하는 후회를 하고 계세요. 옛날 중국의 조조라는 유명한 인물이 있었죠. 조조가 어느 날 신하인 사마의를 불러서 이상한 질문을 했어요. 사마의야, 사람의 발바닥은 왜 흰색인지 아느냐? 사마의가 모르겠다고 하니까 조조가 이렇게 답했다고 해요. 그것은 항상 숨겨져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을 들은 사마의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요. 아, 중요한 것일수록 숨겨야 하는구나. 그래서 사마의는 평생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실력을 기르다가 결국 나중에 큰 성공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돈도 마찬가지예요. 말하면 할수록 줄어들고 조용히 간직할수록 불어나는 게 돈의 성질입니다. 진짜 부자들을 보세요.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일수록 그 사실을 드러내지 않아요. 왜냐하면 경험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돈이 있다는 소리가 나가는 순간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요. 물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정말 힘들게 모은 돈이잖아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겉으로는 와, 대단하네, 축하해 이런 말을 해주지만 속마음은 다를 수 있거든요. 쟤는 뭐가 잘나서 나보다 잘 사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이건 그 사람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거든요. 그래도 정말 자랑하고 싶다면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랑한 만큼 베풀어주는 거예요. 좋은 음식도 대접하고 여행 갈 때도 경비를 보태주고, 그러면 사람들이 그래도 이야기를 들어줄 거예요. 물론 그때도 속으로는 그래, 내가 쏘니까 내가 들어준다 정도의 마음일 수 있지만요. 결국 가장 현명한 방법은 조용히 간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잘났다고 말하고 다니지도 말고, 그것이 우리의 품격을 지키는 길이고 진정한 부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과거 이야기입니다. 중국 베이징에 가보신 분 계세요? 베이징의 개문연수라는 유명한 관광지가 있어요. 이름부터 정말 운치 있죠? 안개 속에 우뚝 선 나무들이 보이는 풍경이라는 뜻이에요. 관광 안내서에는 신비로운 안개가 감도는 절경이라고 소개되어 있어요. 멀리서 보면 정말 그럴듯해요. 고목의 나뭇가지들이 신비로운 안개에 쌓여있는 모습이 마치 성경 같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가까이 가보면 어떨까요? 그 신비로운 안개의 정체는 바로 연탄 연기였어요. 겨울철에 집집마다 피우는 연탄 연기가 앙상한 나뭇가지를 휘감은 모습이었던 거죠. 멀리서 보면 운치 있어 보이지만 가까이 가보면 그저 매캐한 연기에 불과했던 겁니다.
과거의 영광도 마찬가지예요. 멀리서 돌아보면 정말 화려하고 대단해 보이죠. 하지만 현재의 모습과 대비되면서 오히려 더 초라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과거 자랑을 하면 공감대 형성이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한 분이 계세요. 젊었을 때 꽤 잘 나가셨던 분이에요. 대기업에서 중간 관리자까지 하셨고 그 당시에는 주변에서 정말 인정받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퇴직하시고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계시거든요. 그분이 사람들과 만나면 항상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내가 회사 다닐 때는 말이야, 부장님들도 나를 무시 못했어. 회의 때 내가 발표하면 다들 감탄했다고. 그때 내가 처리한 프로젝트는 회사 역사상 최고 수익을 낸 거였어. 처음에는 사람들이 와, 대단하셨네요 하면서 들어줘요. 하지만 만날 때마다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사람들이 지루해하고 나중에는 만나는 것 자체를 피하게 돼요. 왜 그럴까요? 상대방의 현재 관심사나 상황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오직 자기 과거 이야기만 늘어놓기 때문이에요. 대화가 아니라 독백이 되어버리는 거죠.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금은 뭐하고 계신데요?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와도 차마 하지 못하고요. 논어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근심하지 말고 내가 남을 알아주지 못하는 것을 근심하라. 이 말씀의 뜻은 과거의 명성이나 영광을 자랑하기보다는 먼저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더 안타까운 건 과거 자랑을 자주 하시는 분들의 속마음이에요. 대부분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거나 현실을 개선할 의지를 잃으신 경우가 많아요. 마치 그 매캐한 연기 속에 숨어서 현실 도피를 하는 것처럼 과거라는 안전한 피난처에 숨어서 현재의 불만족을 잊으려고 하는 거죠. 공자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군자는 현재를 말하고 소인은 과거를 자랑한다. 정말 지혜로운 분들은 현재에 집중해서 살아가세요. 과거에 화려했던 업적들은 마음속 깊이 추억으로만 간직하시고요. 물론 과거의 경험을 나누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조언이나 지혜를 전해주는 건 정말 좋은 일이거든요. 하지만 단순히 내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자랑하기 위한 이야기는 조심해야 해요. 진정한 지혜는 과거의 영광에 기대는 게 아니라 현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런 자세로 살아가시는 분들을 보면 나이가 들어도 정말 매력적이고 존경받을 만한 분들이 되시더라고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자녀 이야기입니다. 예로부터 우리나라에는 팔불출이라는 말이 있어요. 8개 중에 하나도 쓸모없다는 뜻인데 보통 자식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을 조롱할 때 쓰는 말이었죠. 우리 애는 정말 똑똑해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고 집안일도 척척 해내고 정말 못하는 게 없어요. 앞으로 의사나 판사가 되어서 부모 효도하겠다고 하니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그 순간은 정말 기분이 좋을 거예요. 우월감에 취해서 세상 부러울 게 없는 기분이 들겠죠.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듣는 다른 부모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 세상에 자식 걱정 안 해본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자식 때문에 밤잠을 설쳐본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모든 부모는 자기 나름대로 아이를 키우면서 고민하고 걱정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그런데 옆에서 누군가 자식 자랑을 늘어놓으면 마음속에 비교가 되면서 상처를 받게 돼요. 우리 아이는 왜 저렇지 못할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이런 자책감까지 들게 하는 거죠. 옛사람들이 부모는 자식 자랑하지 말고 자식은 부모 흉보지 말라고 한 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 서로의 마음을 헤아리라는 뜻이었던 거죠. 더 중요한 건 자식에게 미치는 영향이에요. 부모가 밖에서 자식 자랑을 아무리 해봤자 정작 우리 아이들은 아무것도 배우지 못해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제가 아는 한 가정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 집 엄마는 정말 자식 자랑을 좋아하셨어요. 동네 사람들 만나면 항상 아들 이야기만 하셨거든요. 우리 아들은 성적도 1등이고 피아노도 잘 치고 그림도 잘 그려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아서 집에 친구들이 놀러와요. 그런데 정작 그 아들은 어떻게 자랐을까요? 남들 앞에서는 완벽해 보이려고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자랐어요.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엄마가 자랑한 게 거짓말이 될까봐 걱정하고요. 또 다른 친구들을 무시하는 태도도 생겼어요. 난 특별한 아이야 라는 생각을 갖게 된 거죠. 결국 그 아이는 사춘기 때 심각한 반항을 했어요. 엄마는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자랑거리로만 생각하는 것 같다면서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어요. 아이들은 부모의 모습을 보고 배워요. 부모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고 자랑만 늘어놓는 모습을 보면 아이들도 그런 식으로 행동하게 돼요. 남을 존중하는 태도, 친구의 기쁨을 함께 기뻐해 줄 수 있는 마음씨 같은 것들을 배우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인생은 긴 레이스예요. 어릴 때 잘한다고 평생 잘하는 게 아니고 어릴 때 부족하다고 평생 부족한 것도 아니거든요. 제가 아는 분 중에 학창 시절에는 공부를 못해서 부모님이 걱정이 많았는데 나중에 자기 적성을 찾아서 정말 성공하신 분들이 많아요. 반대로 어릴 때는 모든 면에서 완벽해 보였는데 성인이 되어서는 평범하게 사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까 현재의 모습만 보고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자식 자랑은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집안 자랑으로 이어지거든요. 우리 조상이 어떻고 우리 형제가 어떻고 시댁이 어떻고 하는 식으로요. 여기서 더 나아가면 인맥 자랑까지 하게 돼요. 내가 누구 누구를 잘 아는데 하면서 장광설을 늘어놓는 거죠. 이런 행동을 하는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자존심은 높은데 자존감은 낮은 경우가 많아요. 자신감이 부족하니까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불안한 마음에 과장된 자기 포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진짜 가치 있는 것들은 굳이 자랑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꽃이 향기를 품고 있으면 말하지 않아도 벌들이 찾아오듯이 진정한 가치는 스스로 빛을 발하게 되거든요. 겸손한 자세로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을 보면 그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겸손하고 배려심 깊게 자라더라고요. 그런 아이들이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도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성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함께 말씀드릴게요. 바로 술 자랑과 운전 자랑입니다. 요즘 텔레비전을 보면 연예인들이 자주 하는 자랑이 하나 있어요. 저는 소주 3병은 거뜬해요. 제가 술자리의 에이스예요 하면서 자신의 주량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죠. 마치 이것이 대단한 능력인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술을 많이 마시는 것이 정말 자랑할 만한 일일까요? 의학적으로 보면 과도한 음주는 간경화, 위궤양, 심혈관 질환 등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자랑거리로 여기는 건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제가 알고 있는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젊었을 때 정말 술을 잘 드셨어요. 어떤 술자리에 가도 내가 이 자리에서 제일 잘 마셔라고 자랑하셨죠. 주변 사람들도 그분을 술고래라고 부르면서 우스갯소리로 놀리기도 했어요. 그런데 50대 중반이 되니까 몸에 이상 신호가 오기 시작했어요. 간 수치가 올라가고 위가 아프고 혈압도 높아졌어요. 의사한테 가니까 술을 끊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는 경고를 받으셨어요. 그제서야 후회하셨지만 이미 늦었죠. 옛 성현들이 술은 잘 마시면 백약 중에 으뜸이고 잘못 마시면 만병의 근원이다라고 한 것도 이런 뜻이에요. 한두 잔 정도로 대화의 윤활유 역할을 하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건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내가 술을 얼마나 잘 마시는데 하면서 자랑하는 건 결국 자신의 건강과 인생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일 뿐이에요. 더구나 주변 사람들도 속으로는 저 사람 술 자랑하는 걸 보니 참 유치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진짜 멋있는 건 절제할 줄 아는 거거든요. 운전 자랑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30년 무사고야. 난 딱지 한 번도 안 떼봤어. 내가 운전하면 항상 예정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운전 실력을 자랑하는 분들이 많아요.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운전이 안전하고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특히 오랫동안 사고 없이 운전했다거나 교통위반을 한 번도 하지 않은 걸 큰 자랑거리로 여기죠. 하지만 이런 자랑은 매우 위험한 착각에서 비롯될 수 있어요. 많은 운전자들이 자동차 학원에서 얼핏 배운 지식만으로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생명을 담보로 걸고 위험한 운전을 하고 있어요. 면허를 따고 나면 더 이상 배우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잘못된 습관대로만 운전하려고 하거든요. 내가 최고라는 생각에 빠져서 앞차를 무조건 추월해야 직성이 풀리고 신호등에 걸리지 않으려고 아찔한 운전을 서슴지 않는 모습을 보면 정말 안타까워요. 이건 실력이 아니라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우연히 경찰에 걸리지 않았고 다행히 사고가 나지 않았을 뿐이에요. 이런 운전은 목숨을 건 도박과 다름없어요. 우리는 레이서가 아니잖아요.
빨리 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안전하고 편안하게 목적지에 도착하는 게 진짜 목표여야 해요. 정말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란 적절한 속도로 운전하면서 동승자와 다른 운전자들에게 불안감을 주지 않는 사람이에요. 동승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부드럽게 운전하고 돌발 상황을 미리 예측해서 대처하는 것, 이게 진정한 운전 고수가 되는 길이에요. 자신의 운전 실력을 자랑하는 순간 그건 이미 위험한 운전의 시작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나온 뇌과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 뇌는 다른 사람의 자랑을 들을 때 마치 실제로 공격을 당하는 것처럼 반응한다고 해요. 정말 놀라운 사실이죠? 즉, 아무 악의 없이 한 자랑이라도 듣는 사람에게는 진짜 상처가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자신의 성취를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자랑과 진정성 있는 표현은 분명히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자녀가 좋은 대학에 합격했다고 해봐요. 이때 우리 아이가 서울대에 합격했어요. 정말 감사하고 기뻐요 라고 말하는 것과 우리 아이는 역시 달라. 다른 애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죠. 첫 번째는 기쁨을 나누는 거고 두 번째는 자랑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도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진정성 있는 표현은 듣는 사람도 함께 기뻐할 수 있지만 자랑은 듣는 사람을 위축시키고 상처를 줄 수 있어요. 제가 살면서 만난 정말 대단한 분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분들은 한결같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다른 사람의 작은 성공이나 장점을 찾아내서 칭찬하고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한 분은 정말 큰 회사의 회장님이셨는데 청소하시는 분의 이름까지 다 기억하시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덕분에 우리가 깨끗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어요 라고 인사하시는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그분 앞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존경심이 생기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이었는데 손님들의 이야기를 정말 잘 들어주시는 분이었어요. 요즘 일이 힘드시죠? 자녀분들은 잘 지내시나요? 이런 식으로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그 식당은 항상 단골 손님들로 붐볐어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자기 이야기는 거의 안 하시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분들을 찾게 되고 자연스럽게 존경과 신뢰를 받게 되는 거죠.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하신 말씀 중에 정말 감동적인 게 하나 있어요. 강물은 자신의 물을 마시지 않고 나무는 자신의 열매를 먹지 않으며 태양은 스스로를 비추지 않고 꽃은 자신을 위해 향기를 퍼뜨리지 않는다. 이 말씀의 뜻이 뭘까요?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들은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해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진 능력이나 성취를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기쁨을 주기 위해 사용할 때 진정한 가치가 생기는 거죠. 성공한 사람들을 시기하지 않는 건전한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성공한 사람들의 겸손과 배려가 꼭 필요해요.
높은 지위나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일수록 더욱 겸손하게 행동하고 그 힘으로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줄 때 진정한 존경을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이것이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참된 의미라고 생각해요. 많이 가진 사람일수록 더 큰 책임감을 갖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건 말이에요. 자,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재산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돈이 있다는 말이 새어나가는 순간부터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진짜 부자들은 항상 조용히 지낸다는 걸 기억하세요. 둘째, 과거 자랑은 삼가세요. 화려했던 옛날 이야기보다는 현재에 집중해서 살아가는 게 더 지혜로운 자세예요. 상대방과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셋째, 자녀나 집안 자랑은 조심하세요. 다른 부모님들에게 상처가 될 수 있고 아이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겸손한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진짜 교육이에요. 넷째, 술이나 운전 자랑은 위험해요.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일을 자랑거리로 여기거나 과신으로 인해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절제와 안전이 진짜 실력이에요. 다섯째, 말의 힘을 기억하세요. 우리의 무심한 자랑이 누군가에게는 깊은 상처가 될 수 있어요. 진정성 있는 소통과 자랑은 분명히 다르다는 걸 명심하세요. 그럼 오늘부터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요? 간단해요. 대화할 때 내 이야기는 줄이고 상대방 이야기를 더 많이 들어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힘든 일은 없으세요? 이런 식으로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작은 성공이나 노력도 찾아서 칭찬해 주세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고생 많으셨어요. 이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내가 가진 것들에 대해서는 감사한 마음으로 조용히 간직하세요. 그리고 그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사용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럴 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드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 혹시 누군가의 자랑이 마음 아프게 느껴지셨던 분들, 또는 내가 무심코 했던 말이 혹시 자랑으로 들리지 않았을까 걱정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기를 희망해요. 다음 시간에는 듣는 사람이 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해요. 어떻게 하면 상대방이 마음을 열고 이야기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지 진정한 소통의 기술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혹시 여러분만의 지혜로운 소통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지혜가 다른 분들에게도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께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작은 배려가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밝게 만드는 큰 선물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